죽은 우리 딸이 진돗개 순이가 되어 날 지켜준 건 아닐까요?
여기 방금 한 여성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진돗개 한 마리가 이 여성이 온 것을 알고 튀어나와 마당에서 배를 뒤집고 열심히 반기고 있는데요. 발랄한 이 진돗개와는 달리 여성은 울면서 진돗개를 끌어안고 딸의 이름을 부르고 있네요. 대체 무슨 일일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 에밀리입니다. 저는 현재 남편 그리고 진돗개 한 마리와 함께 살고 있고요. 아들이 한 명 있는데 아들은 독립해서 다른 주로 이사를 간 상태입니다. 저는 딱 한 가지만 빼면 딱히 문제가 없는 평범한 삶이라고 생각해요. 그 한 가지가 제게 너무나 큰 상처이지만요. 지금 이렇게 글로 적으면서도 다시 눈물이 날 것 같아 힘든데요. 평범해 보이는 저희 부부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 딸이 저보다 먼저 세상을 떠났다는 아직도 믿기지 않는 사실인데요. 2년 전 교통사고로 너무나 갑작스럽고 허무하게 떠나가 버린 우리 딸. 저는 아직도 딸의 죽음을 현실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저는 식사를 할 때마다 딸을 불러야 할 것 같고 저녁이면 문을 열고 들어와 남자친구 이야기도 해주고 오늘 사 먹은 과자가 무슨 맛이었는지도 이야기를 해줄 것 같습니다. 가끔 자다 깨서 멍하니 있으면 딸의 모습도 보이는 것 같고 목소리도 들리는 것 같아요. 남편은 저에게 이젠 우리가 받아들여야 한다고 떠나보내줘야 한다고 이야기하지만 그게 어디 쉽나요? 남편이 저를 병원으로 데리고 가 진료를 받게 해서 지금 정신과약도 먹고 있는데 약을 먹으면 딸이 잘 보이지 않아 남편 몰래 약을 다 버려버린 적도 여러 번이었죠. 아, 죄송해요. 너무 우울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죠. 그래도 이웃들의 관심, 남편의 사랑 덕분에 저는 어느 정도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풀타임으로 일하는 건 아직은 좀 힘들어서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고는 있지만요. 딸이 떠나갔지만 또 이렇게 저는 삶을 살아가고 있네요. 제가 이렇게 다시 일어서게 된 것은 제 옆에서 항상 저를 지켜주는 강아지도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 무기력하고 우울하게 축 처져 있을 틈 없이 계속 데리고 산책도 해줘야 하고 제가 울고 있으면 기가 막히게 제 기분을 파악하고 앞에 와서 놀아달라고 애교를 부리며 분위기를 바꿔주기도 하죠. 어쩔 땐 눈물을 핥아주며 제 가슴팍에 포옥 기대오는데 따뜻한 강아지의 온기가 느껴질 때면 우리 딸이 안겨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람보다 더 큰 위안을 주는 우리 강아지의 이름은 순이인데요. 우리 순이는 진돗개 믹스라고 했습니다. 이 강아지가 저희 집에 오게 된 건 우리 딸 덕분입니다.
우리 딸은 어려서부터 동물을 몹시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대학교도 동물학 전공을 택했습니다. 나중에 수의학 대학원을 진학해서 수의사가 될 생각이었죠. 특히 강아지를 참 좋아했는데요. 유기견 문제에도 관심이 많아 면허를 따고 나서는 유기견 이동 봉사에도 참여를 곧잘 하곤 했었습니다. 저는 사람도 아닌 강아지에 푹 빠져있는 것이 좀 못마땅할 때도 있었는데 앞으로 평생 동물과 함께하며 살아가겠다고 딸이 선언한 만큼 응원해주는 역할을 택했습니다. 딸은 이동 봉사를 한 날이면 오늘은 어디서 온 어떤 강아지가 새 삶을 찾았는지 알려주곤 했죠. 그저 운전만 해서 데려다 주었을 뿐이지만 새 식구를 맞이하며 견생이 바뀌어버린 강아지들에게는 정말 의미 있는 일 아니냐며 쉴 새 없이 이야기하던 딸의 모습이 선하네요. 그런데 어느 날 우리 딸이 웬 여우를 데리고 온 것이 아니겠어요? 얘가 하다하다 여우의 이동 봉사를 하나 싶어 너 대체 뭐하고 다니냐고 했는데 딸이 이 아이는 여우가 아니라 개라고 하더라고요. 한국의 진돗개라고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여우보다는 좀 더 둥글둥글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한데 제 주변에서는 본 적 없는 품종이었습니다. 딸이 이 강아지를 새 식구들에게 데려다 줬는데 그 집의 어린아이가 무섭다고 계속 울어제끼고 난리를 쳐서 부모님들이 미안하지만 강아지를 도로 데려가라고 했다고 하더군요. 당장 강아지가 있을 곳이 없어 아빠가 개털 알레르기가 있는 건 알지만 일단 데리고 왔다고 했습니다. 어쩔 수 없지. 그럼 새 가족을 찾을 때까지만 우리가 기르도록 하자. 아빠가 허락해주니 딸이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딸이 열심히 인터넷 검색을 해보더니 한국에서는 순이가 여자 이름이라며 순이라고 이름을 지어줬죠. 나중에 알고 보니 촌스러워서 지금은 한국에서 쓰지 않는 이름이라고 하던데 맞나요? 그렇게 시작된 순이와의 생활. 처음엔 순이가 저와 남편의 눈치를 꽤 많이 보았습니다. 아무래도 썩 내키지 않는데 잠깐만 기르도록 해준 것을 눈치챘던 것 같아요. 딸과 있을 땐 꽤 활발했는데 저를 막 따르진 않았거든요. 제가 강아지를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 처음엔 저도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강아지가 신경 쓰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딸이 학교 일로 바빠 집을 비울 때면 순이를 제가 챙겼는데 제 앞에서는 꼬리를 흔들거나 웃질 않았거든요. 오자마자 대소변도 잘 가리고 밥도 가리는 것 없이 잘 먹는 기특한 아이인데 내가 너무 눈치를 줬나 싶어서 그때부터 조금씩 친해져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강아지에 대해 아는 것이 잘 없지만 순이가 좋아할 만한 장난감도 사서 주고 간식도 사서 줬죠. 딸이 순이를 데리고 산책을 나갈 때에는 저도 함께 따라 나갔습니다.
그리고 딸이 바쁘면 제가 산책을 데리고 나갔죠. 그러면서 순이와 점점 가까워진 것 같았어요. 순이를 데리고 산책을 나갈 때면 꽤나 으쓱한 기분도 들었습니다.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생김새의 강아지라 공원에 가면 사람들의 이목을 한눈에 끌었거든요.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들은 아키타나 시바가 아니냐며 아는 척을 하며 다가왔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진도라며 한국에서 온 영특한 강아지라고 입에 침이 마르게 이야기했죠. 동물병원에서는 진돗개를 처음 본다고 이 강아지 품종은 자기네들 전산에 등록이 안 되어 있다고 했는데 우리 순이 덕분에 동물병원에서는 진돗개를 전산 시스템에 등록도 해줬어요. 딸과 함께한 추억의 마지막 끝자락은 우리 순이도 늘 함께했죠. 저는 딸이 떠나가고 나서 순이를 볼 때마다 우리 딸과 함께했던 추억들이 떠올라 가끔은 괴로운 순간도 있었습니다. 딸이 떠나간 직후 너무 괴로울 때에는 순이를 다른 집에 보낼까도 심각히 고려했었죠. 마음이 너무 힘들어 강아지까지 챙길 여력이 없던 것도 한몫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특한 아이가 분명 함께했던 주인이 없어졌으니 자기도 이상한 걸 느낄 텐데 또 우리 딸을 엄청 따랐으니 굉장히 보고 싶을 텐데 오히려 저희 부부를 챙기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 부부가 집안에서 오열을 하며 괴로워할 때에도 침대 밑에 앉아서 울음을 그치기까지 기다려주고 눈물을 핥아주며 온기를 전해줬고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소파에 앉아 공허한 눈빛으로 하늘만 쳐다볼 때에는 낑소리 한번 내지 않고 제 무릎에 얼굴을 올려놓은 뒤 위로해주듯 가만히 몇 시간이고 함께 있어주었죠. 가끔은 저를 일부러 끌고 밖에 나가 산책을 시켜주기도 했습니다. 순이가 아니었다면 저는 아마 바깥에 나갈 생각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순이 덕에 거의 반강제로 바깥 외출을 할 수 있었고 이웃들을 만나 따뜻한 위로도 받고 우울한 상태로 홀로 남겨지지 않을 수 있었죠. 우리 순이는 어쩌면 그렇게 눈치가 빠르고 영특한지 모르겠어요. 딸이 떠나간 뒤로 안 좋은 생각도 여러 번 했던 저는 아침에 눈 뜰 때 옆에 와서 얼굴을 비비고 하루 종일 제 기분을 살피며 제게서 눈을 떼지 않고 밤에 잘 때에도 제 발밑에서 가만히 엎드려 있는 보디가드 같은 순이를 보며 마음속에 있던 안 좋은 생각은 저 멀리 치워버렸습니다. 마치 우리 딸이 순이로 변신해서 엄마 열심히 살아야 해요. 전 하늘에서 잘 있으니 괜찮아요. 라고 이야기해주는 것 같았으니까요. 순이를 봐서라도 열심히 살아야지 했죠. 그렇게 다시 일상으로 조금씩 돌아가던 중 우리 순이가 좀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꾸 제 배에 코를 박고 킁킁거리기도 하고 또 머리를 비비기도 하더라고요. 처음엔 우리 순이가 어디가 아픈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동물병원에 몇 번을 찾아갔는지 몰라요.
다니던 동물병원이 동네 병원이라 잘 못 보나 싶어서 더 큰 병원으로 옮겨 다니며 계속 진료를 받죠. 그런데 돌아오는 대답은 하나같이 순이는 정말 건강하다는 말이었습니다. 순이가 건강하다니 다행인데 이 이상행동은 저희 부부에게는 알 수 없는 미스테리였습니다. 급기야는 제게 냄새가 나나 싶어서 킁킁거려 보기도 했죠. 갓빨래한 향기만 날 뿐 아무런 냄새도 나지는 않았지만요. 한 2주쯤 지났을까요? 남편이 와서 건강검진을 받자고 이야기했습니다. 회사 의료보험으로 건강검진을 싸게 받을 수 있다면서요. 사실 딸이 떠나가고 나서는 삶의 의욕이 전혀 없어 이대로 그냥 죽어도 괜찮아 라고 늘 생각해왔는데요. 남편이 이야기하더군요. 순이가 이젠 당신 딸이라며. 당신 딸은 이제 겨우 3살이야. 순이는 못해도 10년 넘게 살 건데 건강관리 해야지. 듣고 보니 맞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건강검진을 하기로 했죠. 미국에서는 건강검진을 하려면 먼저 건강 상태에 대한 설문을 작성해야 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작성하는 절순이가 구경하고 있었는데 또 옆으로 와서 제 배에 대고 킁킁거리다가 급기야는 낑낑거리며 앓는 소리를 내는 것 아니겠어요? 느낌이 묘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건강 이슈가 있냐는 질문에 강아지가 몇 주 전부터 내 배에 대고 자꾸 냄새를 맡는데 아무래도 뭔가 이상하니 복부 쪽을 검사해봤으면 좋겠다고 썼죠. 그리고 진료를 보는 날 주치의가 제가 쓴 멘트를 보더니 막 웃더군요. 그래서 저는 정색을 하고 냄새가 나서 맡는 게 아니라고 뭔가 이상하다고 했죠. 순이가 괜히 이럴 리가 없다고요. 주치의는 제 정색에 조금 진지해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묻더니 좀 갸우뚱하더군요. 그러면서 지금 추가로 더 해볼 수 있는 검사는 자궁경부암 검사인데 해보겠냐고 비용이 들어가는데 괜찮냐고 물었습니다. 강아지 이야기에 웃었는데 지금 한 번 더 체크해보니 검사를 해보는 것이 좋겠다고요. 거절할 이유는 없어 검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검사를 추가로 더하고 일상으로 복귀한 며칠 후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맙소사, 제게서 암이 발견되었다네요. 다행히 초기라서 치료를 적극적으로 받으면 다시 일상 복귀에 문제가 없을 거라며 이렇게 눈에 띄는 큰 증상이 없는 초기에 발견할 수 있었던 것은 정말 행운이었다는 이야기까지 확인하자 제일 먼저 우리 순이가 눈앞에 떠올랐습니다. 우리 순이의 이상행동을 제가 설문지에 쓰지 않았으면 주치의는 제대로 확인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리고 추가 검사를 하지 않았겠죠. 순이가 아니었다면 암이 진행될 대로 진행된 뒤 뒤늦게 발견했을 것이고 큰 고통에 시달렸을 것이라는 생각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한달음에 집에 돌아와서 순이부터 찾았죠. 저를 향해 반갑게 달려나오는 순이를 보는데 마치 제 딸이 제게 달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하늘에 먼저 간 제 딸이 순이를 통해 제 암을 발견하게 해준 것만 같았죠. 제 남은 생은 딸이 더 연장해준 것과 다를 바 없는 삶이니 남은 삶은 순이와 함께 주위를 돌아보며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또 오늘 제 이야기를 통해 혹시라도 진돗개 입양을 고민하고 있는 미국인들이 있다면 제가 그간 봐온 진돗개는 정말 영특하고 사람보다 나은 개이니 망설이지 말고 입양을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함께 전해봅니다.
오늘은 미국 가정으로 입양되었던 한국 진돗개의 사연이었는데요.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저장소였습니다.